시편 이십삼 편을 찬찬히 보십시오. 하나님을 깊이 신뢰한 다윗의 시입니다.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자, 먼저 다윗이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이유는 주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며 늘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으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는 감사는 결핍과 상실, 이것을 경험한 사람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고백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 이것은 내가 앞으로 걸어갈 삶에서 경험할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는 선언입니다. 여러분, 확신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살면 부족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삶을 풍요롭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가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 마치 여러 가지 커피를 블렌딩해서 커피 맛을 음미하듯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맛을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말씀들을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첫째, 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 시편 구십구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구 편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셋째, 기도하며 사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사, 십오 절, 그리고 구십일 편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요. 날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하십시오. 넷째, 교회와 가족 공동체의 복을 희망하며 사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말씀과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삼 절 말씀을 여러분의 복으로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사는 것입니다. 백삼십구 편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여섯 번째, 감사로 예배하며 사는 것입니다. 시편 백 편과 백오십 편 말씀으로 힘을 얻어서 예배에 힘쓰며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와 삶의 헌신이 여러분에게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이달 말일까지 이어지는 시편 읽기 삼십일 일 챌린지, 성도 여러분들이 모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안에 있는 그 놀라운 맛을 마음껏 음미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말씀의 바리스타이신 성령님께서 시편의 깊고 풍부한 맛과 멋을 선물하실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참으로 아름답고 복스러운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 옹글게 살아 움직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